안녕하세요. 이번 강아지 생식 주제는 소형견이 먹어도 안전한 뼈입니다. 그럼 이제 궁금한 게 하나 생기죠. 왜 소형견은 중형견이나 대형견이 먹는 뼈를 먹지 못하나요? 그래서 이 부분 먼저 짚고 가겠습니다. 개의 조상인 늑대를 보면요. 먹이를 구하려면 사냥을 해야 돼요. 근데 이런 작은 아이들은 엄마의 도움이 필요해요. 엄마가 사냥한 고기를 잘근잘근 분쇄기 같은 역할을 해서 고기를 작게 작게 잘라주면 그제서야 이제 애기들이 밥을 먹기 시작합니다. 근데 만약에 새끼가 어미를 잃거나 어떤 이유로 무리에서 떨어져 나온 늑대는 혼자 사냥을 해서 먹이를 구해야 해요. 근데 이런 덩치가 작은 아이들은 돼지나 사슴 같은 큰 짐승은 혼자 잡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쥐, 토끼, 작은 새 또는 닭, 자기가 잡을 수 있는 한에서 사냥을 하고 음식을 구했을 거예요. 그리고 피식자가 작을수록 뼈가 작고 잘 부서지겠죠. 자연의 섭리에 따라 작은 아이들은 작은 동물들을 사냥해서 먹을 수 있을 거예요. 즉 다시 말해서 크기가 작은 소형견에게 잘못된 뼈를 먹인다면 이빨에 손상이 가거나 잘못 삼켰을 때 큰 문제가 될 수 있어서 뼈는 항상 조심히 줘야 됩니다. 영상에 이제 뼈 종류 그리고 그 옆에 몇 퍼센트 이런 게 보이실 텐데 이 숫자는 칼슘량을 뜻합니다. 닭발 하나에 60%, 오리발 하나에도 60%의 칼슘량이 있다는 점 알고 영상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시작해 볼게요.
이제 마지막으로 recreational bones라고 하는데 이게 한국에서는 뭐라고 불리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생각하기엔 가지고 노는 뼈라고 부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보시면 안에 골이 있는 사골뼈예요. 근데 이 뼈는 칼슘 섭취가 목적이 아니고 지금 파이가 뼈 겉에 붙은 살을 뜯어먹고 있잖아요. 이렇게 노는 게 뇌를 쓰고 기분 좋은 호르몬이 나오게 해서 정신 건강에 좋은 뼈예요.